반갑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사회에서 제조업에 근무하고 있는 한 명의 부산시인으로 나왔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은 제조업, 흔히 블루칼라라 불리는 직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군가는 대학을 못 가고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이 가서 몸으로 때우는 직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있어 제조업은 대한민국이 경제를 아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는 주력 사업이자 국가의 기반을 유지하는 대들보, 그리고 대한민국이 이룩한 한강의 기적 그 자체를 생각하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제조업 발달은 대한민국의 발전과 함께 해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사 시, 새벽 네 시에 불법 남침을 강행한 전범 김일성을 필두로 한 북괴군과 한반도의 통일을 막기 위해 불법 침공을 감행한 중공군에 의해 나라가 반조각이 난 상태로 휴전한 이후 반토막이 난 대한민국의 상황은 말 그대로 석기시대라 불러도 될 정도로 기반 하나 없는 처참하고 해도 부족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 백년대계를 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한미상호방위조약을 통한 안보보장, 그리고 농지개혁법을 통한 자작논 양성을 통해 생계 안정화와 인구 재건의 발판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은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통해 일 차 산업인 농업 중심에서 벗어나 이 차 산업인 공업 제조업으로 국가의 체질을 완전히 바꿔버리셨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과거 세계 최대 신발 생산기지라 불릴 정도로 신발을 포함한 수많은 경공업 제품을 생산했던 이곳 부산의 발전이 대표적입니다. 이곳 부산을 포함한 수많은 공업지대에서 생산한 경공업 제품들을 판매하고 그 당시에는 저와 비슷한 이팔 청춘이었던 어르신들이 고향을 떠나 서독에서 월남에서 중동에서 흘린 피와 땀, 그리고 노력과 헌신을 통해 벌여들인 외화를 통해로 그 누구도 그 당시에 불가능하다고 했던 종합제철소를 빚기 위해 조상의 혈세로 짓는 제철소이니 실패하면 역사와 국민 앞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 모두 구양호의 역린만에 빠져 죽자. 이러한 마음으로 목숨마저 내건 비정한 각오를 하고 모두가 합심하사, 모두가 합심하여 완공함으로써 중공업 발전의 시작을 알린 공업의 쌀이자 모든 산업 기초소재인 철을 생산하는 포스코의 설립자이신 박태준 회장님을 포함한 현재에도 이름만 들어도 수많은 기업가들과 당시 박정희 대통령님을 포함한 정부 인사들, 그리고 그 당시 청년이었던 어르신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 덕분에 대한민국의 제조업은 전 세계가 평가하기에 과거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절대 없을 것이라 평가한 한강의 기적과 함께 끊임없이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대들보를 담당하고 있는 제조업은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내부로는 반국가 세력에 의해 발목을 잡히고 있고 외부로는 하이브리드 전쟁에 의해 위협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부의 반국가 세력 누구인지 짐작이 가십니까? 그 첫 번째는 바로 민주당입니다. 제조업의 발전을 위해서는 경쟁자를 이기기 위해 더 품질을, 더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한 제품은 더 혁신적인 기능을 가진 제품을 만들기 위해 연구개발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연구개발은 밤낮없이 오랜 동안 꾸준히 해야 그 성과가 나오는 법이고, 쉽게 말하면 주 칠 일로도 모자라는 부분인데, 그러한 연구개발의 발목을 잡기 위해 오십이 시간 근무제라는 겉보기에는 아주 달콤하지만 그 내부에는 치명적인 독이 들어있는 꿀과 같은 악법을 통해 제조업계의 연구개발에 필요한 시간을 사실상 제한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십이 시간 근무제 덕분에 자신이 짊어지고 있는 가난을 깨부수기 위해 놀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사고 싶은 것도 꾹 참고 묵묵히 일에 매진하던 청년들은 실질적으로 월급의 상한선이 생겨 사, 사실상 사다리를 걷어차였습니다. 그와 동시에 최저임금을 대폭 증가시킴으로써 인건비마저 대폭 올려 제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켜 중소제조업들이 줄도산하게 되는 것은 물론 수많은 자영업자들 역시 폐업하게 만듦으로써 수많은 청년들과 노인들이 알바 자리를 잃고 길거리에 남게 되어 소비계층을 줄여 대한민국 내수 경제를 붕괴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서 중공에서 온 수많은 간첩들과 산업 스파이들이 국내 제조업의 각종 기밀과 기술들을 빼돌리는 행위를 하고 있는데도 끝까지 간첩법 개정을 못하게 함으로써 중공 간원, 간첩이 대놓고 활개치는 것을 방조하는 것을, 방조하는 것을 넘어 부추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외에도 탈원전을 통해 산업용 전기를 대폭 상승시켜 가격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것을 물론 원전 관련 제조업을 몽땅 줄도산시켰습니다. 그리고 중공 산, 태양광 산업을 통해서 국내 태양광 제조업체마저 몽땅 줄도산시켰습니다. 그 외에 천문학적인 상속세를 부과하면서 상속세 완화를 추진하는 것에 반대하는 등 지금 이곳에서 설명하기에는 사흘 밤낮으로도 부족할 만큼 수많은 제조업 발목 잡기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이자 반도체와 스마트폰 제조업이 주력인 삼성은 이재용 회장님이 민주당 정권 당시 국정농단이라는 제목으로 이 년 육 개월 동안 실형을 받고 구속되었으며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백 번에 가까운 법정 출석을 요구받았으니 이런 상황에서 경영에 뭐고 되겠습니까?
발전이 될 것 같습니까? 말 그대로 현 정부가 민주당의 줄탄핵으로 사실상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버린 것처럼 삼성이란 기업을 이끌어나가여 수뇌부를 제거한 것이 다름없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삼성은 십일조라는 천문학적인 상속세로 인해 주식담보대출을 통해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식들이 반국가 세력을 거쳐 중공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뻔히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적은 바로 민노총 같은 귀족노조입니다. 원래 노조란 무엇입니까? 노조는 회사와 근로자가 서로 다른 입장에 위치했기에 두 입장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귀족노조 입장은 오로지 회사와 근로자에게 기생하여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기생충 같은 집단입니다. 이러한 민노총 같은 귀족노조의 만행 역시 이곳에서는 모두 설명하기엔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최근의 일을 설명하자면 현대제철이 적자에 시달리는 상황에서 제품의 품질 향상과 회사의 발전하는 안중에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이득만을 우선시하는 이기적인 마음으로 파업을 일삼으며 결국 현대제철을 폐쇄하게 만든 일이 있었습니다. 과거 한국의 지엠 군산공장의 폐쇄 역시 이러한 귀족노조 민노총들이 자신의 이득만을 위해 온갖 행패를 부린 것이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귀족노조들의 행패로 인한 공장 폐쇄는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던 일반 근로자들과 그 가족들, 그리고 해당 공장을 상대로 부품을 판매하는 관련 공장, 그리고 그 가족, 그 공장의 근로자들을 상대로 하는 자영업자까지 그 주변 수천 명을 넘어 수천 가구를 모두 몽땅 줄도산시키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민노총의 행패는 그 다음 밝혀질 사실에 의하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귀여운 수준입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민노총은 바로 북괴 통전부에게서 온갖 지령을 받는 북괴의 간첩이란 걸 말입니다. 이들이 바른 지령은 여론을 조작하여 대통령의 지지율을 하락시키고 언론을 통해 국민들을 세뇌시키며 시민단체를 통해 퇴진 및 탄핵, 탄핵 시위를 이어나가고 광우병, 세월호, 이태원 같은 가짜 선동을 통해 정부를 뒤흔들며 후쿠시마 처리소 같은 반일 선동을 통해 한일 관계를 악화시키고 이러한 가짜 선동, 선전 선동 등을 통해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들어 촛불을 들고 탄핵으로 몰고 가는 이 모든 북괴 지령을 이행하고 있는 단체가 바로 민노총이 아닙니까? 본래 근로자를 대표해 민노총은 근로자를 대표하는 곳이 아닌 북괴를 대표하여 회사와 근로자를 갈라치게 하여 공장을 폐쇄하게끔 유도하고 대도, 대한민국의 제조업 경쟁력을 붕-, 떨어뜨리고 붕괴시키면서 국가 전복을 노리고 있는 불의한 반국가 집단이란 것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부의 반국가 세력과 협력하고 있는 집단이 바로 북괴와 중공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전쟁에 대해 알고 계실 겁니다. 중공은 대한민국 내부의 반국가 세력과의 협력을 통해 대한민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 불법으로 탈취한 기술을 토대로 제조업을 부흥시켰고, 중공에서 대대적으로 자금을 투입하여 물건을 잔뜩 찍어 만들어낸 뒤에 중공의 유통업 관련 플랫폼인 테무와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에 터무니없이 싼 가격으로 팔아넘겨 경쟁자인 한국 제조업 기업을 도산시키는 방법, 그리고 중국에서 품질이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제품을 구십구 퍼센트 제조한 상태로 한국에 들여와서 마지막 일 퍼센트 최종 가공을 거친 후 국산으로 색깔이하여 팔아넘겨 Made in Korea의 명성을 흠집내거나 깎아버리는 등 대한민국의 제조업 경제에 천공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중공이 활개치는데도 간첩법 개정을 반대하고 있는 대한민국 제조업 발전에 온갖 수단 방법을 동원하여 가로막는 민주당의 협조, 그리고 북괴의 네, 지령을 충실히 이행하고 근로자와 근로자를 이간질하고 있는 민노총의 협조를 통해서 수많은 제조업과 기밀을 빼온 중공은 십 년도 되지 않아 제조업을 턱밑으로 치고 온, 대한민국 제조업을 턱밑으로 치고 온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과거에는 대한민국의 한강의 기적을 상, 상징했던 대한민국의 직접은 내부와 외부의 적에 의해 대한민국과 함께 몰락하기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있다면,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친다면 윤석열 대통령님의 복귀, 그리고 반국가 세-, 세력의 일거의 척결과 함께 대한민국의 제조업 역시 다시 부흥하고 이것이 제이의 건국과 제이의 한강의 기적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